지금 미국에서는 무서운 용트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류 문명사 대전환기가 급습하고 있는 압도적인 기술 패권과 절대적 국가 주권이 결합하고 있는 테크노 리바이어던이 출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무서운 혁신을 가로막고 있는 세력이 있습니다. 바로 대성당이라는 관료주의 기득권 카르텔입니다. 한국은 물론 미국의 사법 시스템은 이제 정의를 추구하는 곳이 아니라 아군 보호와 정적 제거를 위한 정치적필터링 도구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미시간주 MiDAS 스캔들에서 93%의 오류에도 불구하고 진실을 은폐했던 판사가 있습니다. 이 참담한 사법농단은 대한민국에서는 무서운 폭거로 돌변하고 있습니다. 최근 서울중앙지법에서는 국가원수의 재판에서 핵심 증인 채택을 묵살했습니다. 방어권을 박탈하는 천인공노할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없는 증거는 만들어내고 무죄 증거들은 그 채택을 거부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사가 살아있는 오디세이 대전환의 시대 첫 번째 시간 리바이어던 탄생을 시작합니다. 이 험한 세상 여러분의 댓글 하나, 응원 한마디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방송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꾹 누르시고 우리 끝까지 함께 합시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본사를 미국의 동부지역 델라웨어에서 텍사스로 이전했습니다. 그 이유가 충격적입니다. 머스크는 테슬라 시가총액을 10배 이상 수조 원 달러 천문학적인 회사로 성장시켰습니다. 그 결과 2018년 테슬라 이사회 그리고 주주총회에서 70% 이상이 스톡 옵션 보상안을 승인합니다. 그러나 2024년 테슬라 본사가 있는 델라웨어 법원에서 75조 원 560억 달러 보상안을 취소하게 됩니다. 기업의 최고 의사 결정을 판사가 민간기업의 계약 자체를 무효화시킨 사건입니다. 델라웨어는 조 바이든이 36년간 상원의원을 지냈던 완전 좌파 소굴입니다. 뉴욕주와 함께 미국의 대표적인 좌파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델라웨어 법원이 기업의 자율적 결정을 뒤집는 그 판결에 대해서 사법적월권 살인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법복 뒤에 숨어서 권력을 휘두르는 자들은 가짜 판사이고 폭군이라면서 정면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이는 관료주의 성벽을 돌파하면서 개인과 기업의 주권을 되찾기 위한 처절한 주권 전쟁의 일환입니다. 이러한 사법 타락은 대한민국에서는 참담한 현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법의 지배가 실종되고 죽창을 든 좌파 선동꾼이 승리하는 야만의 시대로 퇴보해버렸습니다. 그 정점이 바로 서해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한 무죄 판결, 사법부가 권력자의 압박에 비겁하게 무릎을 꿇는 사법적 자살입니다. 이 무도한 폭거가 지금 우리 눈앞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윤석열 대통령을 향한 서울중앙지법 백대현 재판부의 마녀사냥입니다. 백대현 부장판사는 증인들이 사유서를 제출하면서 진실을 가릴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유리한 증인 채택을 전격 취소해버렸습니다. 변호인이 준비했던 700여 건의 증거 검토 요청조차 묵살하면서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최소한의 방어권마저 박탈하고 있습니다. 국가 원수의 안위를 지키려는 정당한 경호 업무를 범죄로 둔갑시킨 검찰의 공소장은 그야말로 법리 왜곡의 결정판이자 코미디 같은 사건입니다. 이제 판사는 더 이상 신뢰의 대상이 아닙니다. 원래 역사는 힘 있는 자의 해석이라고 했지만 인간이 인간의 세상을 지옥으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타락한 사법부의 독단을 멈춰 세우기 위해서 강력한 반격을 시작해야 합니다. 미국에서도 사법 시스템은 이제 정의의 실현의 장이 아니었습니다. 아군을 철저하게 보호하고 정적들에게는 억지 제명을 뒤집어 씌우는 정치적 필터링 도구로 법원이 전락했습니다. 사법부는 혁신을 가로막는 관료주의 연장선상에 놓여 있습니다. 사실상 법복을 입고 있는 정치인들이 기거하고 있는 안락한 은신처로 변하고 있습니다. 법치가 무너진 텅 빈 자리에는 오직 정치 권력의 카르텔들이 남아 있습니다. 현대사회를 지배하고 있는 진정한 권력은 투표로 뽑힌 정치인이 아닙니다. 대학, 언론, 관료 조직이 결탁한 거대한 이념 공동체, 이른바 대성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과거 중세 대성당이 진리를 독점해왔듯이 오늘날에는 하버드와 예일대 등이 생산하고 있는 좌파 교리들을 뉴욕타임즈가 전파하고 타락한 관료들이 그 정책을 못 박아서 이 시스템을 현대판 신정정치이자 인식론적 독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의 추악한 민낯은 미국 미시간주 MiDAS 스캔들에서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무고한 시민들을 알고리즘으로 사기범으로 몰아갑니다. 그 수사의 오류는 무려 93%가 무죄였습니다. 그러나 더 충격적인 것은 법원과 행정관료들이 자신들의 무결성을 지키기 위해서 이 93%의 오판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 오판을 은폐해왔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대성당의 공모 자체는 대한민국 사법부에서도 소름 끼치게 재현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저들의 사법정의가 아니라 오직 정적을 제거하기 위한 선고 일정까지 조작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내란 재판이라는 본류의 재판이 있습니다. 그 재판의 판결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은 상식입니다. 그럼에도 구속 만료 직전인 1월 16일로 격가지 재판 선고일을 잡은 것은 사법살인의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것은 법치가 아니라 대성당의 지시에 따라서 피고인의 인신을 묶어두려는 추악한 정치적 계산입니다. 대성당이 구축하고 있는 거짓의 성벽 뒤에 숨어서 국가 시스템을 사유화한 판사들과 그 관료 조직의 독점 체제를 반드시 무너뜨려야 합니다. 사법권력의 도덕적 파산과 법치의 도구화는 이제 임계점을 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득권이 독점한 그 진실을 탈환하기 위해서 거대한 인식론적 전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국가 대개조의 중심에 암흑계몽과 기술가속주의라는 냉혹한 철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커티스야빈과 JD밴스 부통령은 더 이상 기능하지 않는 민주주의를 실패한 실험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개인의 진정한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대중선동으로 변질된 민주주의라는 환상과 결별해야 하는 불편한 진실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변덕스럽고 타락한 인간 판사에게 더 이상 이 시대의 정의를 맡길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타락한 법치를 대체할 수 있는 최후의 보루는 조작이 불가능한 기술의 요새, 즉 디지털 포트녹스입니다. 이 디지털 포트녹스를 통한 진실의 성역을 구축하는 것만이 민주주의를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실패를 무능함으로 치부하는 관료주의적 패러다임을 깨부수고 이런 시스템을 객관적 데이터로 재정립하자는 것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머스크즘, 이것이야말로 자본주의 생태계와 국가 시스템을 refactoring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제 우리 보수 우파는 대성당이 구축하고 있는 인식의 감옥을 부숴야 합니다. 기술 가속주의가 이끌고 있는 새로운 문명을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현대 사법 시스템의 도덕적 파산과 그 이면의 추악한 카르텔을 목격했습니다. 미국 법무부의 정치적 필터링, 미시카 MiDAS의 93% 오류의 은폐, 그리고 한국 서해공무원 피살 사건의 무죄 판결은 사법부가 정의를 살해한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 타락의 뿌리에는 대학, 언론, 관료제가 결탁해서 진실을 독점한 대성당의 인식론적 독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일론 머스크처럼 관료주의 성벽을 정면으로 돌파해야 합니다. 실패한 민주주의의 잔해를 넘어서 기술 가속주의가 무섭게 이끌고 있는 기술의 리바이어던 시대를 선언합니다. 2500년 전에 플라톤이 그렇게 갈망했던 그 철인 정치가 이제 인간의 변덕이 아닌, 인간의 감정이 아닌, 인간의 조작이 아닌 완전한 정의가 가능한 기술적 요새, 디지털 포트녹스를 통해서 실현될 것입니다. 역사는 먼 길을 돌아서 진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 대전환의 혁명의 시대, 우리 보수 우파가 이끌고 있다는 사실에 긍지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후원해 주신 자발적 구독자님, 목재님, 백옥숙님, 박미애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